잘 맞춰 어, 저하면 더잘 맞춘단 말이지 머니머니 갱갱 어? 바쁘다 바쁘다 Sometimes I say that I want you back, but I don't know if I do. 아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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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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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응징하러 가겠습니다. 도전! 야! 지금 저 진지해. 저 진지함은 못해, 지금. 봤다. 되게 예, 털들었다안 예. 되지, 이 자식. 오, 딱 그려서. 정리 해, 완료! 나비 오우씨 오 사라졌다 나왔다 죽어버리세요 팬티괴물 스모크로밍 못도져 스모크라서 따른 노프였으면 미리 돌렸어 지금 코로밍. 로밍 아. 왜 자꾸 주 풀린다? 왜이럴까 와. 이쪽 문제 있어? 어차피 도깨비 죽었으니까 이렇게 하죠? 바로 해, 해줄 수 있게 뮤트가 트라이 해줄 수 있게 허허허 <laughs> 어? 야! 아, 대! 하하하하 아, 대! 아, 대! 아, 하하하하하 아, 대! 아, 대! 아, 대! 아, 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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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! 아, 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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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! 어? 방, 방패 부서져있어 뭐야 <목소리> 이 자식 고수다 한무예 선수 고수예요. 제가 방금 한무예 고수냐? 한무예 고수야. 내가 고수 했어. 내가 사건 쏘는데 한한 분도 안 쫄더라고. 한무예 글라져 돌담. 아, 어? 어? <laughs> 어? 뭐야? Ben c 어 l e 아니요? 아, 다 <laughs> <laughs> 야, 너희도 뭐? 뭐라 인마. 음... 에이. 가스 자꾸 던지려는데 자꾸 손으로 가리고 있어. <놀람> <놀람> 여러분들이 약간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.

강아 안하니와 근데 이렇게 크게 들어오면 어, 비질이 저게 막아주면 편하긴 한데. 이렇게 바로 불편해졌고. 啊！Ah!